안녕하세요. 또바이 다육입니다. 오늘 비가 하루 종일 억수같이 쏟아집니다. 아휴, 지방 같은데 세상에 물난리가 나가지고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세상에 어쩌면 좋아요. 우리나라 진짜 왜 이렇게 비가 멈추지도 않고 요즘 너무 많이 몰아치니까. 아휴, 비 피해 맞이한 사람들 너무 많죠. 어떡하면 좋아. 큰일입니다. 우리 이웃님들도 비관리 좀 잘하세요. 이거 좀 보세요. 비도 많이 오고 습도도 있고. 이거 모란장에서 사온 아이들인데 그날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런지 다 이렇게 흙을 털어보니 벌레가 너무 많이 기어다니더라고요. 그 아이들이 파먹나 봐. 그래가지고 시큼시큼시큼 해가지고 다 이렇게 잘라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시큼시큼하게 이렇게 밑에가 파먹길래 다 이렇게 잘라냈습니다. 얼마나 화사하고 이뻤는지 아시죠? 이거. 근데 이렇게 다 댕강댕강 다 하나하나 처리했습니다. 아니, 벌레가 이렇게 꼭 지네같이 생긴 자잘한 벌레가 막 기어다니는데 이게 무슨 벌레인지 모르겠어요. 어우, 굉장히 빨라요. 잡아서 이렇게 딱 죽이려고 하니까 그냥 막 냅다. 그래서 얼른 그거 약 처리해가지고 사멸시키긴 했는데 다 파보면 이 벌레들이 하나씩 나오더라고요. 이 아이도 지금 다 물러가지고 지금 다 떼어냈답니다. 몰랐고 이 아이도 다 갉아먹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잘라냈어요. 떼어내고 떼어내고. 그리고 다 이번에 장에 가서 안 사왔어야 되는데 욕심 부리고 사왔더니만은 무름병이 많이 있고 벌레가 많이 갉아먹었네요. 나 이런 일은 또 처음이에요. 이 아이도 다 이렇게 모두 다 이렇게 뽑아서 선풍기로 계속 가동시키고 에어컨 방에다 또 옮겨놓고 일부는 지금 막 하루 종일 어제 오늘 그냥 어? 아이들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. 이 방 갔다 저 방 갔다 지금 건조시키느라고 난리가 아닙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약 털어가지고 약 뿌려서 이렇게 놔뒀어요.
어, 벌레가 막 파먹길래 다 털어서 약 처리해서 뿌리에다가 약을 막 뿌리고 잎에다도 뿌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늘 또 일을 이렇게 했답니다. 많이 많이. 세상에, 어? 다 밑에가 물렁물렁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이거 좀 보세요. 이렇게, 응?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물렀어요. 다 파먹고 지금 아까 물이 질질 흘리길래 여기 놔뒀더니 그래도 말랐네요. 참, 난리가 아니에요. 얘네들도 오래 놔뒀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말리고 있거든요. 얘들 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뽑아서 털어서 이렇게 말리고 있답니다. 선풍기를 막 두 대씩 돌리고 큰 걸로. 이거 보세요. 선풍기를 막 이렇게 공중으로 해놓고 계속 가동시키고 있답니다. 아이들이 많이 물렀어요. 그래갖고 막 걷어내고 녹아가지고 또 없어져. 이것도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짓무르고 있어요. 이렇게. 아, 아주 그냥 요즘에 망가진 애들이 많네요. 어, 속상해. 정말. 면봉은 괜찮겠죠, 설마? 면봉은 분갈이 다 해놨으니까 괜찮겠죠? 약 처리 다 했고. 보세요. 비가 오고 햇빛도 없고 하니 애들이 아주 그냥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무신다도 내일 이제 토분에다가 다시 싹 옮겨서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도 분갈이를 한 건데 다시 토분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마음이 놓일 것 같습니다.
저거 보세요. 이 턱, 흙 좀 보세요. 흙 털어낸 거. 흙을 이렇게 털어냈답니다. 너무 이번에 너무 많이 물한장에 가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와가지고 아이들이 많이 가버려가지고 속상하네요. 그래서 비가 멈추고 좀 건조해지면, 좀 마르면 그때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꿀밤 되세요. 안녕.